지상에 깔린 철도를 지하화해 도심 공간에 상업시설을 조성하는 철도 지하화 사업. 국토교통부가 철도 지하화 선도사업 구간 선정을 내년에 발표한다고 밝혔습니다. 당초 올해 연말에 공개할 것으로 계획했으나 연기한 겁니다. 앞서 국토부는 서울과 부산, 인천, 대전, 경기 등 5개 지자체로부터 사업 제안서를 받았으나 선도 사업을 추진할 핵심 구간 선정을 두고 지자체와 추가 협의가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국토부는 지자체와 추가 협의를 위해 권역별 태스크포스를 구성하고 내년 5월까지 추가 사업 제안을 받기로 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전국 철도 지하화 통합개발 종합계획은 내년 말까지 수립한다는 계획입니다. 기존 철도 부지와 인근 지역의 개발 이익으로 철도 지하화 사업 재원 조달이 차질 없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수익성이 높은 개발 사업은 우선 추진한다는 방침입니다. 이에 따라 개발 사업만 전담하는 철도공단 내 자회사를 내년 하반기까지 신설할 예정입니다. 기존 공공기관이 맡게 될 경우 부채 부담이 커질 수 있고 고유 업무에도 차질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국토부는 개발 사업을 역세권 조성, 공공주택, 도심 복합개발, 복합환승센터 등 16개로 구체화했고 용적률은 150%까지 허용하며 건축물 규제를 최대한 완화한다는 방침입니다. 이를 통해 철도 상부 구간의 도심 기능을 재구조화하고 고밀도, 고층 개발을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